너 인자 동간의 는 호랑이요. 허리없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어, 언제 왔지? <웃음> <웃음> 멋진 댄스를 보여줄! the pen 우리 뭐하고 놀까? 우리 고무줄하고 놀까? 진짜 재밌는데! 에? 보나, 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? 숨바꼭질이나 음. 하자! 숨바꼭질? 음. 쟤, 너 공포영화도 안 봤니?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! 여기서 재미나 하자! 으이구, 방어방 아, 있으면 그게 노는 거니? 뭐하고 놀지? 액션 놀이 어때? 액션, 액션 놀이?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<laughs> 그렇 바로 내 전문이지. 자, 이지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우리 천호 프렌즈와 함께하는